시월 팔일 수요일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모범을 제시함을 통해서 건덕과 상호 용납에 관한 권고의 말씀입니다. 어, 좀 넘어가서 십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다 하나님께 영광 올리도록 하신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의 의미를 설명을 해주는 내용이고요. 십삼 절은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 기쁨과 평강과 소망을 누리기를 추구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핵심적인 메시지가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부분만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의 본문과 계속 맞물려서 신앙의 자유를 절제, 제한함으로 타인을 사랑함으로 배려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함과 연결되면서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에 대해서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요, 믿음이 약한 자를 무시하거나 책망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담당하면서 나를 기쁘게 하지 않고 타인을 배려하고 섬기는 그와 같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일 절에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일 절도 이 절 말씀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요, 절대 믿음이 강한 사람 또 각 사람이 나 자신에게 초점이 맞춰진 삶을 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믿음에 약한 사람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우리 각 사람도 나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기쁘시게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는 것을 잘 보게 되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이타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다 라고 권면을 해주면서 그 모델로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칠 절까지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수님을 본받아 서로를 용납할 것을 권해주는 내용입니다. 핵심적인 내용은 예수님을 본받아 서로를 용납하라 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가능케 되려면 일, 이 절 말씀과 맞물려서 자기중심적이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라고 했을 때의 삼 절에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도 철저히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셨다. 우리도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이웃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심지어는 중반절을 이후 계속 읽어보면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삶은 자신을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비방을 담당한 삶이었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위한 삶도 아니었고요. 하나님을 향한 비방도 예수님께서 다 담당한, 그렇다면 우리도 믿음이 연약한 자의 잘못까지도 우리가 담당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바른 삶이다. 자신이 아닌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이다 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성경의 기록은 우리를 교훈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다. 이전에 기록된 모든 성경의 사건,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인내, 또 성경의 위로, 격려로 소망을 가져야 된다. 이것이 성경이 기록된 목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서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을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오 절 말씀도 읽어보면 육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시기를 원한다. 그래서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원한다. 또 그렇게 되기를 위하여 성경이 기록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결론적으로 칠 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용납했다라는 것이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서로 용납하라. 그러므로 오늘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가장 핵심적인 교훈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성도들도 서로 용납하라 라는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자신이 직접 짊어지셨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의 약점을 예수님께서 친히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그러니 이와 같은 예수님을 본받아서 서로의 죄, 잘못을 따지지 않고 짊어지고 용납하고 받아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이와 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본받아야 되는데 절대적으로 나 자신을 기쁘게 하는 나 중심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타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타인의 잘못을 용납하고 받아줌으로써 서로 뜻을 합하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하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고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자의 태도다라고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겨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나 중심이 아닌 타인 중심의 삶을 살아가고, 또 주님께서 우리 죄를 따지도 묻지도 않고 다 받고 용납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타인의 잘못을 그대로 받고 용납하고, 때로는 그들의 잘못을 내가 담당하고 내가 잘못했어 라고 회개하면서 한마음 하나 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따지지 않고 우리의 죄를 자신이 짊어지셨던 것처럼 우리가 이런 예수님을 본받아 정말 서로의 잘못을 받아주고 용납해 주고 서로 용서함으로 때로는 그들의 약점을 내가 담당하는 신앙생활을 통하여 정말 서로 뜻을 합하여 한마음과 한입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 이것이 우리가 믿음이 성숙해지지 않으면, 마음이 넓어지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이오니 반드시 예수님을 본받아 믿음도 깊어지고 마음도 넓어짐으로 반드시 예수님처럼 서로 용납하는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